So to give you a little bit more background information about myself, I went to a French international school from when I was in grade 2 till I graduated high school, and I took the French baccalaureate instead of IB or A-levels. So up until middle school, I was planning on becoming a cellist, and I think it was around year 11 or 10 that I decided that I wanted to become a doctor. And it wasn't up until year 12, so final year of high school, that I really started to study. I mean, I wasn't slacking off usually, but my final year at high school, it was a year when I decided that it wasn't all about getting the highest grades, but it was more of not having regret when I graduate. And I 100% did not want to look back on myself and think, oh, I could have done better if I had put in more work. And that was my main goal at that time. And actually, it's also the words that I still live by today. So what happened during my final year at high school is that I was already accepted at French medical schools, but at the beginning of the year, I had made a deal with my parents that if I got past a certain score at the baccalaureate, I could try out applying to UK medical schools. And that's exactly what I did. 그래서 저는 부모님과 이런 약속을 하고 고3을 시작하게 되었어요. 물론 저는 학기 초반에 1등이 아니었습니다. 저보다 뛰어난 친구들이 많았고, 그리고 저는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한 편이라 제가 고3 초반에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많이 혼란스럽고 아직은 공부하는 법이 헷갈리고 그랬는데, 제가 아직도 쓰고 있는 이 공부법, 이 집중하는 법을 통해서 8개월이란 짧은 기간 안에 감사히도 전교 1등으로 졸업하게 되었습니다. So I'm going to try to summarize the methods that I used. Number one is time management. Second is defining outcomes. Third is making flashcards. And the final one is active recall.
저에게 공부란 스스로와 그리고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저에겐 암기하는 능력과 그 내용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효율적인 시간 관리였던 것 같아요. 이제 저는 지금까지 응용하고 있는 저만의 습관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매일 밤 자기 전에 그 다음날 스케줄을 한번 짜봐요. 혹시 오늘 시간이 부족해서 못 끝낸 것들 그리고 해낸 것들을 적어보고 오늘 너무 많은 플랜을 잡지 않았나? 그리고 왜 오늘 목적을 이루지 못했나? 분석하면 내가 어떤 task에 얼마나 집중하면서 해냈나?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집중력을 더 늘릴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그 다음날 하루를 더 콤팩트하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공부란 마라톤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이 마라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체력이라고 생각해요. 아무리 뛰어나고 제 두뇌가 좋아도 체력이 따라와주지 않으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몸이 버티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늘 제 하루 스케줄에 쉬는 시간도 꼭 넣어줍니다. 하나의 스케줄을 만들고 그것에 좀 익숙해질 때까지는 좀 힘들 수 있지만 이게 하나의 습관이 되면 이 스케줄을 보면서 성취감도 느껴질 수 있더라고요. 오늘 하루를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체크한 리스트 목록을 보면서 아, 오늘 하루 참 잘 보냈다 이런 듯한 느낌이었어요. 이제 이 스케줄을 어떻게 만드느냐. 첫 번째, 오늘의 to-do list를 적는다. 두 번째, 리스트 항목 옆에 뭐가 더 중요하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지 꼭 적는다. 이게 저는 prioritizing이라고 하거든요. 그리고 세 번째, 하루를 1시간 단위로 나누고 플래닝하기. 또 공부할 때 어떻게 핸드폰을 안 보고 집중할 수 있나요? 하시면 전 포모도로 아니면 Be Focused 라는 어플을 사용합니다. 원래 그 어플이 25분 공부하고 5분 쉬고 그런 시스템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55분 공부하고 5분 쉬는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. 이제 저는 대학 시험이 모두 주관식 아니면 서술형이어서 그래도 암기할 수 있는 건 이과 과목밖에 없었어요. 그 프랑스 학교 시스템이 좀 특이한 게 아무리 이과여도 그 철학과 같은 문과 과목도 꽤 있었어요. 그래서 암기로만 공부를 할 수 없다 보니까 다른 공부법을 찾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문제를 풀 때 답이 안 나오고 이해가 아무리 안 되어도 답을 바로 보지 않고 저는 짧으면 한 몇 시간 아니면 길면 며칠 동안 고민하고 버텼던 것 같아요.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어쩔 때는 답이 나오기도 하고 나오지 않아도 그 긴 과정 덕분에 그 답이 제 머리에 더 길게 남아있던 것 같아요.
다음은 어떻게 빨리 그리고 효율적으로 암기할 수 있나요? 저는 flashcard를 사용했습니다. 제가 고3 때는 종이에다가 손으로 다 써가면서 만들었었는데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 분실 위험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Anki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Anki라는 어플은 과목마다 카드를 추가할 수 있고 매일 연습하면서 자동으로 어떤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아님 어떤 걸 더 공부해야 되는지 분석해서 알려주는 어플입니다. 저는 카드에 사진도 넣어서 테스트도 하고 이게 컴퓨터하고 핸드폰에도 가볍게 가지고 다니면서 공짜로 볼 수 있는 어플이어서 아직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에 말씀드린 Anki도 하면서 이제 내용을 좀 외운 것 같다 하면 저는 백지를 꺼냅니다. 이 백지 위에 강의나 토픽 타이틀을 쓰고 그것에 대한 제가 기억하고 있는 모든 걸 적어요. 다 적고 나면 그 내용을 제 필기 노트와 비교해 봅니다. 비교해봐서 제가 잊어버린 것들과 틀린 부분들은 다시 외우고 그 다음날 아니면 며칠 뒤 다시 똑같이 백지를 꺼내서 테스트를 해봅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틀린 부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강의를 하듯이 그렇게 가르쳐 두듯이 혼잣말을 하면서 외우도록 해요. 그러면 쓰면서 손도, 눈도, 그리고 귀도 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